뮤지컬 보러 뭐 브로드웨이에도 정말 가보고 영국의 웨스트엔드에도 많이 가봤었거든요. 그래서 굉장히 즐기는 장르인데 제가 하긴 좀 힘들지 않겠느냐 이런 생각이 있었습니다. 근데 이 브로드웨이 42번가의 줄리안 마시 역할은 노래와 춤보다는 좀 연기가 좀 더 많이 좀 중요하다고나 할까요? 그래서 제가 할 수 있겠다. 이 할 수 있는 역할이어서 제가 하게 됐고 흔쾌히 수락을 하게 됐고.
작년에 더 같이 흥행을 이끌었던 배우들과 또 같이 하면서 네. <laughs> 죄송합니다. 네. 그러면서 또 새로운 또 멤버들과 또 같이 하게 돼서 너무 재밌고 이번에 또 작년과 다르게 또 새로운 모습으로 여러분에게 또 새로운 줄리안 마시를 보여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. 네.